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일입니다. 바람이 오늘도 많이, 예, 붑니다. 날씨가, 예, 작년에 비해서 상당히 좀 추운 날씨예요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사월 이일 정도에 수확을 한 것 같은데 지금 사월 팔일이 됐는데도 아직 이 정도, 며칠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두릅이 올해는 좀 상당히 좀 늦게, 예, 올라오고 있습니다. 두릅은 다 이쁘게 피어 올라오는데 많이 늦어요. 좀 빨리 나와야 되는데, 근데 빨리 나왔으면은 또 서리에 또 피해를 또 많이 봤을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서리 피해는 없어서, 네, 또 다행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부모가 자식이 둘이 있는데, 예, 우산 장사 또 소금 장사, 그래서 항상 걱정을 한다 그러잖아요. 네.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그 비 오는 날은 <laughs> 우산 장사가 돈을 벌고, 또 했던 날은 또 소금 장사가 돈을 벌고, 네, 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늦게 나오면은 가격이 좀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서리 피해를 안 봤다는 거. 네, 아마 빨리 피었으면은 서리 피해를, 네, 다 봤을 거예요. 이 위에, 어, 순 이제 보이시면은, 보면은 얘가 다 꼬실라져 버립니다. 시커멓게. 그러면은 상품으로 두릅을, 네, 쓸 수가 없어요. 저희들이, 네, 생산을 못 합니다. 네, 그런데 다행히 서리 피해는, 네, 없고 이렇게 잘, 네, 올라오고 있어요. 이제 한 이, 삼 일 지나면은 막 이제 피어 오를 것 같아요. 또 수확하면은 엄청, 네, 바빠질 것 같네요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